배민이 배달료를 슈킹했다고? 이런 의혹이 또 불거지고 있어요. 노조 유튜브 내용을 참고했고요. 제가 이해한 내용을 기반으로 생각을 전해드리는 내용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한 라이더분의 제보로 시작이 되었다고 하는데 이분이 콜을 배차를 받았어요. 꽤나 먼 거리에 있는 콜이었고, 근데 단가가 뭔가 이상한 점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센에 문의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금액 내용에서 오류가 있었다. 고센에서 인정을 하고 차액을 정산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이분이 뭔가 찝찝해가지고 확인을 해보니까 이 금액 오류건이 이분이 확인해서 확인되어진 것만 여섯 건이라고 해요. 최근까지도. 그러니까 옛날 얘기도 아닌 거지. 최근에도 벌어지고 있는 얘기라고 할 수도 있는 거겠죠. 이 라이더분이 섬세한 분이셔가지고 이걸 다 찾아냈으니까 망정이지, 저같이 둔한 사람들은요 누락돼도 몰라. 그냥 플랫폼 믿고 한단 말이야. 아니 라이더들도 배달이 바쁜데 일일이 언제 금액을 대조를 해보겠습니까? 뭐 단가, 기본 단가며 할증이 얼마며 이런 걸 일일이 다 계산할 수가 없단 말이야. 우리가 하루에 한두 건 배달하는 것도 아니고요. 자, 배달 단가와 할증이 정해져 있는데 오류는 어떻게 생겼으며 지금까지 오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예를 들어서 이번에 발견된 거 외에도 이전에 누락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보입니다. 한 사람한테만 확인된 게 여섯 개라고 하면 그 사람뿐이겠어? 시스템 오류가? 근데 그게 확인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지난 단가를 일일이 대조해볼 사람은 많이 없을 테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신뢰 회복이 필요할 것 같다. 어찌됐든 이런 오류가 있었던 건 맞는 걸로 보이고 차액 정산까지 이루어진 걸로 보이잖아요. 그럼 다른 오류에 대해서도 조치가 필요할 것 같다. 신뢰 회복도 필요할 것 같다. 고객센터의 회신이 어땠냐면 차액이 얼마고 정산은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만 왔다고 해요. 오류였다 이런 얘기는 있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오류의 원인이나 차후에 개선하는 개선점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다, 그런 걸로 보입니다. 여기서 물음표가 일어나는데 참 공교롭게 왜 항상 덜 지급되는 오류만 있고 더 지급되는 오류는 없냐. 나 이게 노동자로서 좀 궁금해. 왜 항상 오류는 우리한테 불리하게만 일어나는 거지? 우리한테 좋게 유리하게 드러나는 오류는 왜 없을까? 이게 참 궁금하다. 자, 배달 인구가 사십이만이라고 하죠. 하루에 인당 백 원씩만 누락이 되어도요, 한 달이면 십삼억입니다. 약 십삼억이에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우리 입장에서는 일, 이십 원 혹은 일, 이백 원, 아 그냥 귀찮은데 뭘 다 합산해봐, 아 그냥 알아서 해주겠지 할 수 있지만 그게 모이고 모이면 플랫폼은 달마다 약 십삼억의 추가 소득이 들어오는 거다. 누락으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금액이고, 그래서 캡처를 못하게 하는 건가? 이런 물음표가 떠오르기도 하고 실수를 덮으려고 하는 건가? 생각나기도 하네요. 과거 전적이 또 있습니다. 배민이 배민원 처음 도입할 때 업장에 육천육백 원이라는 배달료를 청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라이더한테 삼천 원 줬죠. 그럼 차액이 삼천육백 원이 발생하는데 이 차액 사용처에 대한 투명한 공개는요, 과거에서도 없었고 지금도 없었다. 이런 면에서 좀 불신이 생길 것 같다. 현재 라이더들이 이런 차액 발생건에 대해서 원인을 물어보고 있는데 과연 대답을 플랫폼이 해줄 건가? 내가 봤을 때 안 해줄 것 같긴 하거든. 그냥 시스템 오류다, 에이아이 오류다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할 것 같긴 한데 앞으로 이런 오류에 대한 방지 대책이 준비되고 있는가? 준비할 의지는 있는가? 궁금해집니다. 라이더들은 하루에도 수십 건 배달하죠? 이렇게 많은 거를 배달하는데 일일이 단가와 할증, 할증이라고 하면 거리 할증, 뭐 날씨 할증, 프로모션 등등 이런 걸 일일이 다 대조해가면서 계산을 해야 되게 생겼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고, 또 쿠팡이츠도 비슷한 일이 있었죠. 긴급 배차라는 게 있어요. 배달하시다 보면은 전화가 와요. 쿠팡이츠 고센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 지금 배차된 거 빼주시면은 추가 금액으로 얼마 더 드리겠습니다. 안전라이딩 해주세요. 빨리 가주세요. 뭐 이런 전화가 옵니다. 그거 긴급 배차라고 하는데 그때 추가금 주는 할증 그거에 대해서 얼마 드리겠습니다 구두로 약속을 했죠. 근데 이게 그때그때 찍히는 게 아니고 후정산으로 나중에 계산을 해봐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체크해보려면. 근데 그거를 대부분 계산을 안 하다 보니까 이것도 누락이 잘 된다고 의견 제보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누락이 많이 있는데 항상 어떻게 우리한테 손해가 되는, 덜 지급되는 그런 오류만 있냐 이 플랫폼들은. 이게 뭐 실수라고 보여지긴 하지만 너무 공교롭다. 그리고 이런 오류가 있음을 확인했으면 대기업 아닙니까? 아니 이런 거 못 만들진 않을 거 아니야, 정산 시스템을. 그러니까 의도한 바가 아니라고 하면 정산 시스템 개선이 있어야 되고 오류에 대해서 확실한 투명한 해명과 대책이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난 귀찮아서 주는 대로 받을란다. <laughs> 솔직히 귀찮긴 해. 피곤한데 언제 계산하냐. 시스템 오류라면 그냥 넘어가줘서 그런가 시스템이 입력한 대로 출력이 되어야지 사람도 아니고요. 오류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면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프로그램상으로 세팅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계속 해먹는다는 뜻이기도 하죠. 올해 이익 일조 찍으려고 작정한 듯 합니다. 설마 이런 식으로? 수수료가 제재가 들어오니까 이런 식으로 수익을 늘리려고? 의혹 덩어리야, 의혹 덩어리.